TV, 인터넷 설치 장소를 새 주소로 옮기거나 집안에서 위치를 바꾸고 싶을 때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휴대폰 바탕화면에 설치된 당신의 U+ 앱을 실행해주세요. 앱 메인 화면 오른쪽 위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눌러주세요. 고객지원, 방문 신청, 홈 설치 장소 이동 신청을 눌러주세요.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설치 장소 이동이 필요한 주소지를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이사하는 주소에 기기 설치하기를 예로 들어 설명할게요. 이사하는 주소에 기기 설치하기를 눌러주세요. 다음을 눌러주세요. 인터넷 연결공사 등이 필요한 경우 바로 신청되지 않을 수 있어요. 상담 신청 화면이 나타나면 연락받을 휴대폰 번호를 확인하고 상담사 연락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이사할 주소를 입력해주세요. 확인을 눌러주세요. 주소를 확인하고 체크박스를 눌러주세요. 상세 주소를 입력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방문 희망일과 시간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연락받을 번호를 확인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신청 정보를 확인하고 추가 요청사항을 입력해주세요. 체크박스를 눌러 이사갈 때 챙겨야 할 기기를 확인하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사진을 참고하여 챙겨야 할 기기를 모두 확인하고 모두 확인했어요를 눌러주세요. 방문 신청하기를 눌러주세요. 이사 신청 예약 화면이 나타나면 앞서 신청한 기본 정보와 설치 장소를 변경할 때 발생하는 예상 설치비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휴대폰으로 접수 안내 알림톡이 발송될 거예요. 방문 일정 확인을 위해 상담사가 연락드릴 예정이니 전화를 꼭 받아주세요. 신청 내역을 누르면 최근 3개월 동안 당신의 U+에서 설치 장소 변경을 신청한 내역을 확인할 수 있어요. 연락받을 번호, 방문 희망 일시를 변경할 수 있고 이사갈 때 챙겨야 할 기기, 예상 설치비 확인도 가능해요. 방문 4시간 전까지 당신의 U+에서 방문일 변경이 가능해요. 일정 변경이 안 되시면 알림톡 채팅 상담으로 문의해주세요. 연락받을 번호 변경은 본인 인증이 필요해요. 인증이 어려우시면 알림톡 채팅 상담으로 문의해주세요. 주소를 변경하려면 취소 후 다시 신청하거나 고객센터로 문의해주세요. 신청을 취소하려면 신청 취소를 눌러주세요.
집안에서 기기 위치만 변경하기를 신청할 때도 옮길 서비스를 선택한 다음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주세요. 어때요? 도움이 되셨나요? LG U+가 제공하는 서비스에 대해 보다 자세히 알고 싶다면 당신의 U+ 앱을 방문해주세요. 고객님을 위해 준비한 다양한 서비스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